얘들아, 이거 문제부터 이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물통이 두 개야. 난 물통이 처음에 같은 물통인 줄 알고 좀 내가 착각을 했는데 서로 다른 물통이에요.
내가 정확했지.
자, 앞에 물통에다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막대기를 집어넣은 거냐?
네.
아니면 막대기를 넣어놓고 물을 넣은 거냐?
채워질 나중에 넣음.
어쨌거나 뭐 순서는 상관없어요. 어쨌거나 막대기가 들어가 있는 채로 여기 수면이 찰랑찰랑하게끔 가득 물을 담은 거죠.
네.
그죠? 그 상태에서 이 막대기를 빼고 물만 여기다 다시 담았대요. 새로운 물통에다가. 그죠? 그래, 굳이 그렇게 했대. 그럼 내가 궁금한 건 여기 들어있는 물의 부피가 궁금하죠. 그지? 그 물의 부피를 알아야 내가 여기 지금 H라고 써있는데 요 H 값을, 이 높이 값 H를 구하려면 물의 부피를 알아야 되니까. 자, 그럼 물의 부피를 어떻게 구할까? 일단은 이 물통의 부피가 어떻게 됩니까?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.
완전 제곱.
그게 밑면이죠? 곱하기 높이를 하면 X 플러스 5죠?
X
맞아요?
네.
그래서 뭘 빼면 돼요? 막대기의 부피만큼 빼면 될 거 아니야. 근데 막대기는 여기가 1, 1이래. 그럼 밑면이 그냥 1이죠. 밑면의 넓이가.
네.
높이는 어떻게 재야 돼요?
X 플러스 5.
선생님, 높이가 x 플러스 5보다 길다고 돼 있고 안 나와 있어요. 그럼 됩니까?
안 됩니다.
나는 막대기도 그냥 요 수면까지의 높이 있죠.
네.
여기까지의 높이만 그냥 계산하면 돼. 그죠? 왜? 내가 이 물에, 전체 이 물통에 있는 물의 그 부피에서 요 막대기가 잠긴 부분만 딱 뺄 거거든. 그죠? 잠긴 부분의 높이는 얘니까. 그냥 x 플러스 5가 되는 거죠?
네.
맞아요? 자, 그러면 얘가 바로 물의 부피다라는 거예요. 이 물의 부피를 뭘로 나누면 이 h가 나올까? 뭘로 나누면? 얘들아, 사실은 원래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될 거예요. X, 밑면의 넓이가 이거지? 그죠? 아, 이거.
네.
그죠? 곱하기 h를 한 게 물의 부피가 돼야 되는 거지. 물의 부피. 그지? 그럼 내가 h만 구하고 싶으면 얘를 나눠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? 그지? 따라서 난 물의 부피를 x 곱하기 x 플러스 2로 나누면 그게 뭐다? h가 나온다 라는 거잖아.
네.
그죠? 이 문제를 말이야. 자, 그럼 식은 다 썼죠? 이거 다 전개해가지고 또 이걸 빼가지고 또 얘로 나누는 우를 범하지 마세요. 이걸 다 전개해가지고 또 이걸 뺀 다음에 다시 인수분해해가지고 얘로 나누지 말고 이 상태로 바로 처리를 하라고 제발 좀. 알겠어요? 이 상태로 처리하면 얘가 지금 공통인수죠? 그럼 분자에 있는 공통인수 x 플러스 5로 묶으면 뭐가 되겠니? 나머지는 이거 제곱 빼기 1이 되겠죠? 그럼 이거 제곱 빼기 1을 하면 그냥 눈으로 봐도 x제곱 플러스 2x가 됩니다.
그죠? 그럼 그 상태에서 얘가 바로 약분이 된다라는 거예요. 알겠죠? H의 정답은 얘가 된다라는 거죠. 알겠어요? 이런 것도 불필요한 계산 실수를 막기 위한 일종의 트릭인 거죠. 그지? 넘어가.